이렇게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제주의 맛 세계를 사로잡다 함께 가겠습니다. 시작!
제주의 맛 세계를 사로잡다.
맛있는 제주의 건배! 시원하다. 자, 이게 또 우수한 제주의 기업 여러분들이 함께 만든 이러한 음식들이 한자리에 모였고요. 그리고 맥주와의 또 만남. 네. 얼마나 좋습니까? 자, 제주특별자치도 식품대전 with 맥주축제 개막식을 이렇게 풍성하고 맛깔스럽게 함께 진행됐습니다. 그리고 한잔하셨으니까 오늘 술 운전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자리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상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천천히 어, 두고 가실 내 진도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차롱에 있는 음식도 주변에 계신 분들과 <laughs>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줘야 되는데. 어, 어, 자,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자, 아 저희 자켓 준비해서 우리 행정부지사님 자켓과 네, 다 입고 무대 위로 올라오시기 바랍니다.
자, 이쪽으로 돌아서.
우리 네, 제가 소개해드린 내외빈 우리 회장님들도 다 계시잖아요.
자, 가시.
올라오세요.